현재 위기의 주부님께서 10년 가까이 어머니를 돌보고 계셨는데요. 그런데 제일 걱정하시는 게 본인도 어머니처럼 치매에 걸리지 않을까 하는 그 두려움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리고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계셨어요. 스트레스 또한 베타 아밀로이드의 생산을 더욱 자극시켜 많이 분비하게 만들거든요. 게다가 남성보다 여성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베타 아밀로이드 수치가 더 높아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인구의 치매율을 조사해 본 결과 여성 비율이 60.72%, 남성이 39.28%로 1.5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이 결국 치매 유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생성이 안 되게 그냥 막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네.
처음부터 안 생기게 그냥 확 막아.
네.
그럼 치매 걱정도 없잖아요.
맞아요.
네, 우선 베타 아밀로이드는 우리가 뇌를 사용할 때마다 나오는 일종의 노폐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그런데 이 베타 아밀로이드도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신경세포의 생리적 기능인 정보를 받아들이고 각 신경들에 전달하는 역할을 돕는 물질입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베타 아밀로이드가 축적되는 거거든요. 즉, 누구는 치매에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리는 이유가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에 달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뇌 건강에 이상이 생길 경우 베타 아밀로이드가 분해되지 않고 비정상적으로 과다하게 생성돼서 축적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건데요. 축적된 이 베타 아밀로이드는 이 뇌세포에 달라붙어서 딱딱한 덩어리를 형성합니다. 결국 덩어리가 이 뇌신경세포를 교란시키다가 이 신경세포 사멸까지 이어져서 치매가 유발이 되는 겁니다.
실제 정상인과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환자의 뇌를 비교해 보면요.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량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 정상 노인의 뇌는 파란색이 짙은 반면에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의 뇌는 붉은 빛이 많이 돌죠. 이 붉은 부분이 많을수록 베타 아밀로이드가 많이 축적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독소로 불리는 이 산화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체내 독소가 쌓이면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이 더 잘 이루어지고 이 축적된 베타 아밀로이드에서 또 독소가 유발되는 이 악순환이 펼쳐지게 됩니다. 결국 뇌 노화를 비롯해서 전신 노화가 더욱 가속화됩니다.
네. 나날이 늘어나는 건망증 증세와 또 치매에 대한 두려움으로 일상이 힘겨워졌다는 위기의 주부님. 그렇다면 현재 뇌 건강 상태는 어떤지 병원을 찾아서 정확한 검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인지기능 검사 먼저 설명을 드리면 네. 지금 인지기능 검사에서 점수가 안 좋게 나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경도인지 장애 정도 의심되는 정도시고요. 그리고 뇌파에서는 지금 8에서 10Hz 정도의 사이에서 나오는 뇌파가 이제 정상 뇌파인데 그것보다 약간 느린 뇌파가 나오면 우리가 주의력이 떨어져 있고 초기 인지장애에서 보일 수 있는 소견이라고 하거든요. 로우 데이터로 보시면 여기 지나가는 그 측두엽 쪽에서 약간 느린 뇌파들이 종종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혈당 모두 너무 안 좋게 나왔는데.
베타 아밀로이드 수치도 높으시네.
뇌 건강을 위해서 개선이 시급해 보이시네요. 선생님, 정확하게 경도 인지장애가 어떤 거예요?
경도인지장애는 쉽게 말해서 치매의 골든타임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즉, 치매 전 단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 좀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요. 깜빡깜빡하고 <laughs> 뭐 어디 나오려면 미리 다 준비해놓고 그냥 나오면 잘 못 갖고 나올 때가 많아요. 이 정도도 경도인지 장애일까요?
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혹시 지난 주말에 뭐 하셨어요?
지난 주말에요. 집에 있었어요, 하루 종일.
경도 인지장애는요, 옆에서 누군가 이렇게 힌트를 줘요. 우리 쇼핑 갔었잖아. 막 이렇게 힌트를 주면, 아, 그제서야? 맞다. 아, 나 그때 원피스 샀지? 하면서 이제 기억을 해내는 거. 이게 이제 경도 인지장애인데요. 그런데 치매는요, 아무리 힌트를 줘도 내가 뭘 했는지 기억을 못하는 게 치매입니다.
네, 특히 이 경도인지 장애가 치매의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경도인지 장애를 관리하지 않을 경우에는 매년 약 10에서 15%, 6년 이내에 약 80%가 치매로 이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이 적절한 관리가 이루어진 경도인지 장애 환자를 이렇게 추적 관찰한 결과 15에서 20%는 2년 이내에 호전이 되고요. 40에서 70%는 10년 후에도 치매로 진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경도인지 장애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따라서 치매 이환 유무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